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홍보센터의 센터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명대학교 홍보센터장 스마트 하이테크 교수 한상희입니다.
네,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뭘 이겨주세요는 뭐.
센터의 명예를 걸고 총장님께서 꼭 뭔가 하시는 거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 센터장님 이기시면 홍보센터 회식 한번.
네. 아, 아 그럼요.
네, 가위바위보로 성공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총장님 먼저 하시.
어? 아니, 아니, 아니. 얘, 얘 갑질로 보여줄 수 있어요. 안 돼요. 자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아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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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<laughs> 아, 이거 뭐 하는 거야? 아, 공정하게 해야지.
어, 사이로 빠져라, 사이로 빠져라.
너무 잘하시는데? 맞추시, 맞추시네.
네. 어, 의자. 어, 아, 아, 근데 의자 내에서 움직이시는 거니까.
아, 움직이면 안 돼?
아니, 의자 내에서 움직이시는 거니까 의자를 움직이시는 건 뭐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의자가는 못 돌리고 판을 이렇게 돌릴 수는 없어요.
아니, 안 돼요.
아.
어, 됐어, 됐어.
함정입니다, 함정.
아, 좀 조용히. 아,
처음으로, 거의 처음으로 총장님의, 총장님의 바둑알 개수가 이제 상대보다 낮아진 게 처음인 것 같은데, 센터장님 저희 회식을 걸고.
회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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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식.
아,
아, 아, 못 봤어, 못 봤어.
괜찮아.
어, 나이스, 누구예요?
떨어져라, 떨어져라, 떨어져라.
아, 뭐 한 거야?
아, 저희 혹시 학생들만 안 봐주신 것 같은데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아유.
어? 야, 나한테 표정 그럴 리.
있습니다.
아.
어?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어, 의자, 의자. 알았어. 아, 아, 빡빡하네, 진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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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왜 잘하시지? 어, 큰일 났다.
네, 이겨도 회식은 할게요.
아. 야. 바로 이제.
바로 이렇게 갈아타는 거야?
어? 뭔데?
한방차 마시기.
어.